안녕하십니까? 수감자 세금 지원 금지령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. 먼저 수감자에 대한 세금 지원을 금지하는 것은 법적 또는 정책적인 조치에 따라 다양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수감자에게 세금을 지원하지 않는 것은 세금 낭비 방지, 사법정의 실현 등의 이유가 있습니다. 한편 수감자에게 세금 지원을 하는 것은 사회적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도 있으며 수감자 인권을 존중하는 측면에서 필요하다는 주장도 있습니다. 알고 가야 할 정보로는 수감자 한 명에게 들어가는 비용, 즉 종합적인 세금은 연간 3천만 원 정도로 추산됩니다. 이에 정부와 사회, 국회와 국민들은 세금을 더 효과적이면서도 효율적이고 사회에 더 유익하게 쓰인다는 명목 아래 죄수 및 수감자 또한 스스로 일한 만큼 벌고, 먹고, 쓰고 생활한다는 기치와 명분으로 죄수 자급자족론과 수감자 세금 지원 중단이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. 이에 따라 현 시간부로 모든 재소자, 수용자, 수감자, 죄수들은 일체 세금 지원 없이 스스로 교도소 안에서 일하고 자기가 번 만큼 식량 및 식권 구매, 간식 구매, 생활용품 등을 구매하여야 합니다. 단, 영치금에 대해서는 제한이나 규제가 없으며 외부인 또는 가족 등이 입금한 영치금에 대해서는 제재하지 않습니다. 더 이상 막대한 세금이 수감자 및 죄수에게 투입되지 않고 사회에 더 유익하고 바람직하게 쓰이기 위해 국가와 정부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